식사 양을 줄이고 운동까지 했는데 살이 빠지지 않는 분들 많이 계시죠? 중요한 건 양이 아니라 먹는 시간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반복하여 일정 수준 이상의 공복 시간을 유지하고 일정한 기간 동안 식사를 하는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헐적 단식은 일반적으로 하루 동안 먹는 시간과 먹지 않는 시간을 교대로 반복하는데, 대표적으로는 일 일 일식을 하는 이십삼 대 일과 십육 대 팔 방식이 있습니다. 십육 대 팔은 하루 중 여덟 시간 동안 음식을 섭취하고 열여섯 시간 동안 단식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십삼 대 일은 스물세 시간 동안 단식을 하고 한 시간 동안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죠. 이 십육 대 팔 방법은 열여섯 시간 동안 금식을 하고 식사를 하는 여덟 시간 동안 두 끼를 섭취하는데요. 음식으로 공급되는 탄수화물을 줄이면 신체가 반응하여 몸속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활용하여 지방을 소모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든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십육 대 팔을 고수하기보다는 꾸준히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게 건강에 해롭지 않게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처음부터 무리하게 열여섯 시간 공복을 고수하지 말고 열 시간, 열두 시간 점차적으로 늘리면서 내 몸에 맞춰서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고 십육 대 팔에서 식사하는 여덟 시간 동안은 마음 놓고 아무 음식이나 마음대로 먹다가는 오히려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깔끔한 식단이 뒤따르면 시너지가 더 커지겠지만 처음에는 어려우실 수 있으니 간식과 야식을 나의 하루에서 제외해보세요. 간헐적 단식은 다양한 이유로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여기 몇 가지 주요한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이 간헐적 단식의 주요 효과 중 하나는 체중 감량과 대사 개선입니다. 단식을 통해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키고 체지방을 더 효과적으로 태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단식 기간 동안 체내의 근소한 손상을 수리하는 자가 소독작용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일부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심장 건강, 뇌기능, 인슐린 감수성 개선, 염증 감소 등의 다양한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간헐적 단식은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 임신 중이거나 과체중이나 저체중, 심한 식이장애, 당뇨병, 신장 질환 등의 건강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의사와 상의한 후 시도해야 합니다. 또한 장기간의 간헐적 단식은 영양 섭취 부족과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무작정 금식 시간을 열여섯 시간, 스물세 시간 유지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자기 몸에 맞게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늘려가는 방법이 훨씬 더 도움이 되며 누구에게나 맞는 것은 아니니 반드시 본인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